안녕하세요. 이승원TV의 이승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역시 실기 부분의 문제가 어떻게 예상되고 어떻게 출제되는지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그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부분, 그 부분을 좀 지나쳐 가지고 교재 504페이지를 보겠습니다. 504페이지. 자, 한 페이지 넘어갔습니다. 요번 시험은 그 바이러스 때문에 시험 일정이 좀 빡빡합니다. 그럼 1차 시험이 좀 밀렸고, 2차 시험은 예전 같으면 한 달 보름 정도 시간이 있지만 지금은 한 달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이 이제 촉박하니까 이제 미리 시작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1차 시험이 시험의 그 학습, 우리가 공부했던 것이 2차 시험과 어느 만큼 뭐냐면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지, 그 1차 시험을 저하고 같이 공부를 하면 2차 시험이 어느 만큼 쉬운지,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그러니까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2차 시험 문제를 토대로 해서 한번 풀어보시면 엄청나게 뭐냐면 이게 그 쉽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래 1차 시험 대비해서 비슷하다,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범위가 왜 그러냐면 좁아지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교재를 1차 책 그 필기 실기를 합본으로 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19년도 20년치 과년도 기출문제를 전부 다 모아가지고 책을 쓰려고 이렇게 뭐냐면 쓰려고 자료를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는 뭐냐 분할해가지고 그러니까 책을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론책 따로 실기책 따로 하기로 했는데 전부 다 엮어서 딱 그냥 모아보니까 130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실기가 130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게 두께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쩔 수 없이 이 이론책에다가 여기에 뭐냐면 이론을 좀 보강을 하고 거기다가 실기를 그러니까 여기다가 삽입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교재들 같은 경우는 130페이지를 사실은 뭐냐면 800페이지 정도 아니면 900페이지 정도로 뻥튀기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실질적으로는 뭐가 됩니까? 1차에 있는 그 내용을 그대로 뭐냐면 2차에 가지고 와가지고 책을 만들었다. 이런 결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책을 두 권을 사면 사실은 뭐냐면 중복되는 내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저 같은 이 책은 뭐가 되냐면 알짜배기예요. 그러니까 중복되는 내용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1편은 1, 그러니까 파트 1은 1대로, 2는 2대로, 3은 3대로, 4는 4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냐면 그 뒤편에다가 실기 문제를 수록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차를 공부할 때 이 단원에 해당되는 것이 2차 시험에 어느 만큼 많이 나오는지 그 빈도를 여러분들이 직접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문제를 직접 뭐냐면 한번 보기 때문에 그 난이도 같은 것을 여러분들이 가늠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그러한 의미에서 편집을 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교재 504페이지 실기 파트 2에 뭐냐면 해당되는 실기의 문제들입니다. 자, 필답형 계산 문제부터 먼저 문제를 푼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뭐냐면 중요한 문제 몇 문제를 한번 골라 보면, 먼저 이제 산업기사 문제를 하나 선택을 할까요? 1번이 이제 산업기사에서 09년도에 출제됐던 문제입니다. 여기 체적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체적을 구해라. 2몰의 체적을 구해라. 이상기체 2몰의 체적을 구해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답안지를 쓰기 전에 1차 공부했던 요령 가지고 계산 문제를 풀고 답안지 작성하는 것은 별도로 요령껏 만든다 그랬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뭐냐면 체적을 구해라. X 리터를 구하라는 거예요. 니콜. 이게 이제 뭐냐면 목적지입니다. 그 다음에 출발하는 것은 여기에 뭐냐면 쭉 보니까 2몰이라는 거죠. 2몰. 그렇죠? 2몰이다. MOLE 해도 되고 MOL 해도 됩니다. 지금 이제 주어지기를 MOLE로 저렇게 이제 주어졌어요. 자, 기체, 이상기체라고 그러니까 모든 기체는 1몰이 체적이 얼마입니까? 22.4죠. 그래서 여기에 뭐냐면 1몰의 체적은 모든 기체는 1몰, 이상기체는 22.4 리터의 체적을 차지한다. 22.4를 쓰면 아하, 이게 뭐냐면 공학적 스탠다드다. 그쵸? 산업환기 스탠다드는 21도입니다. 그쵸? 그 여러분들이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22.4를 썼으니까 요게 뭐냐면 0도씨라는 거예요. 0도씨 1기압인 상태입니다. 0도씨 상태예요. 그럼 여긴 지금 뭐가 됩니까? 20도씨 850mm의 Hg를 지금 제시를 해줬죠. 그러면 여기가 0도니까 273이 들어와야 되겠고, 여기 273 몇 도로 가고자 하는 겁니까? 20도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20도의 온도가 와 있으니까 압력은 반비례. 그러면 850이 여기에 와야 되겠고, 여기가 1기압이니까 0도씨 1기압. 그러면 요거는 760이 되겠죠. 이렇게 보면 미리 HG, 미리 HG 요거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몰의 단위가 이제 없어지고, 그 다음에 뭐냐면 이 standard가 온도 보정을 이렇게 하니까 뭐가 됩니까? A 상태로 바뀌죠. Actual 상태로, 그죠? 그러면 뭐냐면 일단 계산은 다 한 겁니다. 이 계산이 끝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이제 답안지를 작성을 하는데, 자, 답안지. 요 답안지를 작성할 때 먼저 뭐냐면 식 형태로 만든다 그랬죠. 식 형태로 만들어서, 자, V가 됩니다. V equal는 뭐냐면 여기에 몰이니까 여기에 뭐 M이라 해도 괜찮아요. 몰의 약자. 여기에 곱하기 뭐가 됩니까? 22.4. 이거는 이제 L은 1몰은 22.4라는 것을 이제 일단 이거는 치워져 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1은 쓰질 않아 줬습니다. 여기에 뭐는 곱하기 273에다가 이거 분의 273 플러스 T가 되겠죠. 20도 상태에 저걸 숫자를 넣지 마시고 T라고 쓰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는 뭐냐면 P라고 쓰고 760이다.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게 이제 식이에요. 그럼 뭐냐면 식을 일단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만들고 이 식에 이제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V는 어떻게 됩니까? 2몰이죠. 그러면 이제 2몰에다가 요거 이제 이때는 단위를 써도 상관없어요. 곱하기 22.4. 요 단위를 쓰게 되면 뭐가 됩니까? 몰 per 리터. 그러니까 리터 per 몰이 되겠죠. 그쵸? 리터 per 몰. 리터 per 몰. 이 단위 같은 경우는 이대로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단위를 써주시면 돼요. 여기다 곱하기 273, 요거 분의 273 플러스 T가 이제 20도. 그렇죠? 여기다 곱하기 P가 850, 이것분의 760이다. 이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뭐냐면 답이 얼마 나오느냐면 46.85 이렇게 나오나 봐요. 46.85. 그러면 이제 46.85 이렇게 해서 단위, 요거는 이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그랬습니다. 별도의 지정이 없는 한. 만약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시오. 그러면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는 겁니다. 8에서 잘라 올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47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뭐냐면 문제 제시되는 조건에 꼭 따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뭐냐면 몇째짜리에서 반올림 하라는 것을 맨 문제 맨 상단에 그러니까 딱 제시를 해줘요. 거기에 따라서 꼭 그러니까 하셔야 되고, 아니면 뭐냐면 문제 옆에다가 뒤에다가 이 문제는 몇째짜리까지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문제 조건에 꼭 따르셔야 됩니다. 임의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뭐 계산기 나오는 대로 그냥 쭉 그러니까 다 기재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럴 필요 없다 이런 거예요. 자, 여기 이제 리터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이것이 이제 식이고 이게 과정이죠. 그 다음에 답이고 단위고 이렇게 해가지고 식, 풀이 과정, 답, 단위 네 가지가 꼭 맞아야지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게 뭐냐면 채점으로 할 때 동그라미를 딱 쳐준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자, 간단한 문제지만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1차 하면 뭐냐면 그렇게 쉬운데 2차 하면 이렇게 뭐냐면 절차가 좀 까다로워요. 절차가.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보죠. 89.6도 화씨 750mm Hg 상태에서 SO2 가스 3세제곱미터를 공학적 표준 상태 부피로 만들어 그랬어요. 공학적 표준 상태는 뭐가 되죠? 0도씨 1기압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저 온도가 89.6도 화씨라고 그랬습니다. 저걸 저대로 뭐냐 보정을 해도 상관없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절대 온도를 할 때는 뭐 랭킨 온도를 쓰게 되면 460을 쓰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냐면 화씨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섭씨로 그러니까 고쳐가지고 저것을 켈빈 온도로 만드는 거죠. 자, 먼저 뭐냐면 절대 온도라는 거예요. 온도 보정을 할 때는 절대 온도로 보정을 해야 되니까, 이건 온도 보정, 압력 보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자, 절대 온도, 온도 K, 켈빈 온도입니다. 요거는 273에다가 플러스 뭐냐면 T도 C를 더해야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기에 이 문제는 지금 뭐냐면 온도를 하나 살짝 틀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도씨를 구해야 됩니다. T 도 C를 구해야 됩니다. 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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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씨를 구한다. 도씨. 그러니까 화씨하고 도씨를 생각하라고 그랬죠. 도, 화씨, 도, 씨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면 얘는 이것이 크다 이거죠. 32도부터 시작하고 얘는 뭐가 됩니까? 어느 점 0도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화씨로 환산했을 때 그 값이 큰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뭐가 되냐면 화씨를 섭씨로 바꾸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작아져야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얘가 뭐냐면 작게만 나와요. 도씨로 계산하게 되면 89.6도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작게 나와야 되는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럼 뭐냐면 도씨로 갈 때 작게 나와야 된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그럼 5분의 9, 9분의 5 중에서 어떻게 됩니까? 9분의 5를 써야지만 작게 되죠. 9분의 5를 씁니다. 이렇게. 그래야 작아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돼야지만 작아지죠.
그 다음에 섭씨를 했다 그러면 섭씨는 여기다 갈로를 친다. 이거 똑같이. 갈로를 쳐가지고 여기에 89.6도, 이게 이제 그대로 들어가요. 9.6도, 9.6도가 그대로 들어가고, 요거는 더 화씨값이죠. 화씨값에서 어떻게 됩니까? 섭씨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작아져야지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2 요렇게 뭐냐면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뭐냐면 섭씨 온도가 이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리콜 하게 되면 섭씨 온도가 얼마 나오느냐면 32도씨가 나와요. 그러면 요게 이제 32도씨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이 온도만 계산했다, 산출이 됐다. 그러면 저거는 뭐냐면 별 문제 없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한번 봅시다. 부피를 환산해라 그러니까 V2, V2 하나 놓고 여기에 부피 하나가 있죠. 자, X 세제곱미터, 요게 뭐가 됩니까? 3세제곱미터를 공학적 표준 상태라고 그러니까 요거는 스탠다드예요. 그렇죠? STP 상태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렇죠? 리콜. 이게 이제 목적지입니다. 출발. 3세제곱미터를 가져옵니다. 3세제곱미터를 가져와 가지고 이것을 뭐냐면 상태를 보는 거예요. 이게 뭐가 되면 89.6도 750mm Hg 상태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죠? 요게 actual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얘가 A 상태니까 이게 뭐냐면 스탠다드 상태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요게 A. 그러면 대각선으로 온도가 먼저 와야 되겠죠? 273 플러스 여기 온도 환산한 것이 32도. 그렇죠? 요거분의 273 표준 상태로 가는 거예요. 요거는 0도씨로 가는 거니까 32도를 0도씨로 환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0도씨 압력이 여기 들어와야 되겠죠? 760. 이것분의 뭐냐면 지금 제시되어 있는 것이 750이다 이거죠. 그럼 미리 HG 끝난 거예요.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된다 이거예요. 리콜 하게 되면 뭐가 됩니까? actual 상태가 뭐가 됩니까? 여기에 STP 상태로 뭐냐면 온도 보정이 끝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 값이 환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문제의 답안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답안지. 몇 번 제가 이제 강조를 해드립니다. 답안지 만드는 요령입니다. 자, 답안지는 식을 먼저 만들어 주는데 V2는 V1에다가 곱하기 이걸 쭉 보는 거예요. 이게 V1 아닙니까? 거기다가 뭐냐면 273 플러스 뭐가 됩니까? T. 요거분의 공학적 표준이니까 273. 여기다 곱하기 뭐가 됩니까? 얘가 760원 상수로 들어가는 거죠. 1기압이니까. 이거분의 P. 이렇게 뭐냐면 식을 만들어줘요. 만들어준 값을 요걸 그대로 뭐냐면 여기다가 더 씌웁니다. 그러므로 V2는 어떻게 되죠? V1이 3세제곱미터 여기에 요걸 그대로 씁니다. 이게 273 플러스 32 이거분의 273 곱하기 760분의 750이다. 니콜 해가지고 뭐냐면 나오는 답을 쓰는 거예요. 2.65가 나옵니까? 2.65 이렇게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뭐냐면 여기에 뭐 굳이 스탠다드 뭐 이렇게 안 붙여도 됩니다. 이미 뭐냐면 이거는 이렇게 환산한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1차를 하게 되면 이 정도에서 뭐냐면 끝나죠. 그죠? 이 정도에서 뭐냐면 여러분들이 1차를 할 때는 뭐냐면 이렇게 답을 1, 2, 3, 4를 골라가 찍으면 됩니다. 그런데 2차를 할 때는 이런 절차가 필요하다 이거죠. T코스, S코스 뭐냐면 빠져나가는 거, 그거 뭐냐면 똑같은 요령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걸 뭐냐면 여러분들이 꼭 지키면서 답안지를 작성을 해줘야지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풀이 과정도 없이 뭐냐면 떨러덩 요 답만 달라당 쓴다든지, 그리고 뭐냐면 단위가 빠졌다든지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식, 그 다음에 과정, 답, 단위. 이것이 뭐냐면 꼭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네 가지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논술, 실기, 필답형 이런 것들은 반드시 뭐냐면 식, 과정, 답, 단위. 서론, 본론, 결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냐면 논술을 쓰면 그렇게 쓰듯이 계산 문제도 뭐가 되면 식, 과정, 답, 단위. 이것이 뭐냐면 정확하게 일치가 되고 맞아야지만 됩니다. 다 맞는데 단위가 틀리면 틀린 거예요. 다 맞는데 뭐냐면 답이 틀리면 틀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느 하나 과정이라도 뭐냐면 절대 무시할 수 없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주지하고 뭐냐면 푸시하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를 한번 보죠. 이번 시간에는 요쪽 페이지만 한번 쭉 다 풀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기압 100도씨인 작업공정에서 2세제곱미터의 가스상 오염물질이 발생하고 있다 그랬어요. 작업공정의 환경이 2기압 150도로 될 때 기체 부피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게 뭐냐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제가 간단하게 이제는 저걸 한번 푸는 방법을 한번 봅시다. 기체 부피 X값 세제곱미터를 구하는데 얘가 무슨 상태로 구하라 합니까? 2기압에다가 그렇죠? 150도 상태에서 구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기체 부피가 이건 니콜. 자, 그럼 지금 제시되기를 부피가 2세제곱미터가 나왔는데 2세제곱미터가 나왔는데 얘는 뭐가 되면 1기압이고 그쵸? 온도가 100도씨예요. 그죠? 그래, 여기 보면, 아, 얘를 어떻게 되면 이렇게 환산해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 이게 뭐가 돼요? 목적지예요. 출발, 이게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내비게이션 작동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뭐냐면 온도 보정 먼저 해야 되니까 요게 2세제곱미터, 여기서 100도씨입니다. 273 플러스 100도. 여기 273 플러스 몇 도로 갑니까? 150도로 가는 거죠. 150도 상태에 압력이 들어야 되겠죠. 2기압 이렇게 그냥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왜? 1기압으로 환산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 단위가 없이 이렇게 쓰면 그렇다 그러면 ATM이라고 쓰십시오. 그래, 이게 뭐냐면 ATM이 기압을 의미합니다. 1기압, 2기압을 의미하는 거니까 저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미 계산 끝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뭐가 되느냐면 여러분들이 식을 만들 때 이제 또 한번 만들어 드리는데 V2는 V1에다가 곱하기 273, 여기에 플러스 T1이 들어가는, 여기 1이니까 여기 1 넣는 거예요. 이거 분의 273 플러스 T2, 그래야지 V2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에 곱하기 여기 T2니까 여기 P2를 씁니다. P1이고 이게 식입니다. 예. 여기다가 이제 그대로 잡아놨습니다. 그러므로 V2는 해가지고 V1 2세제곱미터, 여기에 273 플러스 100도, 이거 분의 273 플러스 150도, 여기서는 온도를 안 썼죠. 왜? 식이니까요. 예. 거기다가 곱하기 뭐냐 P2, 이거는 2ATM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분의 뭐가 되면 1ATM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뭐냐면 이퀄 하게 되면 여기에 얼마의 세제곱미터 이렇게 뭐냐면 될 거예요. 그러면 식, 과정, 답, 단위 요 네 가지가 딱 맞아 들어간다 그죠? 이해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뭐냐면 1차 공부를 할 때 이미 답습을 다 했어요. 학습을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뭐냐면 2차 시험이 더 쉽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1차는 시험에 잘 되는데 2차에 많이 떨어지는 사람은 봤어도 2차에 뭐냐면 떨어지는 사람은 봤어도 2차에 뭐냐면 단번에 붙었는데 1차 자꾸 떨어졌다, 그런 사람 없습니다. 통상적으로 뭐냐면 1차는 쉽게 붙고 2차는 뭐냐면 많이 불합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합격률만 봐도 벌써 이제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죠? 최종 합격률이 자주가 뭐냐면 20% 내외가 되는 거니까 10% 내지 20% 그 범위만 그러니까 합격하는 겁니다. 자격증을 취득하는 비율이. 그러니까 뭐냐면 나머지 80%, 90%가 어떻게 됩니까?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시험에. 근데 누구 어느 놈은 뭐냐면 100% 합격했다 거짓말하는, 가르치지도 못하는 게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다 이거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잘 배워야지만 100% 붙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량 가지고 묻죠. 요거는 또 유량입니다. 4번을 한번 봅시다. 4번을 보면, 1기압 150도씨인 상태에서 가스 상오염물질의 이송 유량입니다. 유량. 그러니까 단위, 그러니까 온도 보정, 압력 보정을 할 때 반드시 뭐냐면 무엇만 따라다니면 이긴다고 그랬죠? 부피 단위만 따라다니면 이기는 거예요. 부피 단위. 자, 그래서 이제 기체 유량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제 유량이니까 우리 흔히 쓰는 기호가 뭐가 됩니까? Q죠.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유량 X 값을 구한다. X라고 항상 해놓고 minutes예요. 니컬 쭉 한 줄이에요. 지금 뭐가 되느냐면 유량이 제시되어 있는 게 50이 나와 있는 거예요. 50세제곱미터 per minute예요. 요거를 가지고 이제 구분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얘는 지금 뭐냐면 1기압 150도인 상태에서 유량이라 1기압 150도 상태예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냐면 어디에서 20도 상태. 20도 C에 뭐가 됩니까? 760에서 구하라는 거예요. 그쵸? 기압이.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저걸 가지고 여기 온도 보정 먼저 들어오죠. 얘가 지금 150도 상태니까 273 플러스 150 이렇게 더 와야 되겠죠? 몇 도로 갑니까? 20도로. 273 플러스 20도로 가는 거예요. 20도의 압력은 760이고, 그 다음 150도의 압력은 어디? 1기압이니까 이것도 역시 760이에요. 그럼 뭐냐면, 자, 이게 뭐냐면 단위가 똑같죠? 세제곱미터 minute, 세제곱미터 minutes예요. 그러니까 똑같으니까 이미 계산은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에 뭐냐면 답안지를 아까처럼 뭐냐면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을 문제를 한번 보죠. 이거는 상당히 뭐냐면 출제가 많이 됐습니다. 기사 시험도 뭐가 되냐 한 대여섯 번, 일곱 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정도 나왔고요. 산업기사에서도 뭐냐면 자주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냐면 이게 벤젠 아닙니까? 벤젠이 뭐냐면 톨루엔, 벤젠, 자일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바꿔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똑같은 벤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자, 기적 2000세제곱미터인 실내 벤젠 4리터가 혼합되어 있을 경우에 벤젠의 농도를 구하라는 거예요. 벤젠의 농도를 구하는 겁니다. 백분율을 구하는 겁니다. 벤젠의 비중이 0.88, 분자량은 78, 21도씨 1기압을 기준해 가지고 풀어라, 이런 얘기예요. 자, 먼저 보면 X. 그럼 퍼센트를 구하라는 거예요. 뭐를 했냐면, 자, 혼합되어 있을 경우에 벤젠 농도를 구해라. 뭐가 됩니까? 실내 용적이죠.
용적, 요게 이제 부피가 돼야 되겠고, 이것분에 뭐가 됩니까? 벤젠이 되겠죠. 벤젠에 이것이 뭐냐면 부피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퍼센트로 구하라고 그러니까 곱하기 100 하면 됩니다. 네. 저게 뭐냐면 하나의 식이에요. 그렇죠? 그럼 뭐냐면, 자, 요거 뭐냐면 X 퍼센트 요거를 가지고 이퀄 합니다. 벤젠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 위가 벤젠이니까 얘부터 먼저 잡아봅시다. 벤젠이 4리터가 있다고 그러니까 4리터를 잡아요. 리터. 여기다가 뭐냐면 비중이 얼마입니까? 벤젠의 비중이 0.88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요거 뭐냐 곱하기 0.88을 해버리면 요 단위가 뭐가 된다 그랬죠? 0.88은 킬로그램 per 리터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리터가 이렇게 끊어집니다. 벤젠이 킬로그램으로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냐면 벤젠의 분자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78이라고 나와 있어요. 78kg이 얼마입니까? 킬로그램을 썼습니다. 그럼 위에 단위가 부피로 할 때는 그렇지 22.4 세제곱미터 이게 돼야 되면 스탠다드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온도가 21도 1기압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가 뭘 바꿔야죠? 온도를 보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뭐냐면 요게 표준이에요. 273. 여기 273 플러스 뭐가 21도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1기압 상태니까 뭐냐면 이거는 기압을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에 뭐 쓰게 되면 760분의 760을 쓰든가 1ATM분의 1ATM을 쓰시든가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뭐냐면 스탠다드가 뭐가 actual 상태로 바뀐 거예요. 온도 보정을 이제 다 한 거예요. 킬로그램은 단위가 이렇게 없어졌습니다. 벤젠에 뭐가 나왔죠? 부피만 나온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 뭐냐면 실내 기적이 얼마입니까? 실내 체적이 2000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뭐가 됩니까? 제가 여기 해놨죠. 실내 용적분의 벤젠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2000은 이렇게 나눠야 되겠죠. 세제곱미터 분의 1. 여기다가 뭐냐면 곱하기 100 하면 결과적으로 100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답이 다 된 거예요. 예. 그리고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하고 나서는 이게 들어간 날을 점검하는 겁니다. 이런 게 다 그러니까 고려가 됐는지. 그러면 이제 전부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그러니까 식을 만들 때는 이런 거는 어떻게 만들지? 그러면 이제 식은 C% 퍼센트니까 이렇게 쓰시고, 전체 뭐냐면 실내 용적 VT 이거 분의 뭐냐면 VI 이렇게 쓰시면 돼요. 곱하기 100. 그러니까 벤젠을 VI로 본 거죠. 예. 그래 놓고 뭐냐면 이걸 그대로 따라서 쓰시면 돼요. 그러므로 C% 이퀄 요걸 그대로 따라서 쓰는 겁니다. 자, 4 곱하기 0.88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뭐가 나온다 그랬죠? 킬로그램 여기에 곱하기 78. 요거는 킬로그램 분의 뭐가 됩니까? 22.4 세제곱미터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여기서는 절대 뭐냐면 단위를 이렇게 이렇게 뭐냐면 끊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답안지에서는 절대 뭐냐면 이렇게 사선을 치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답안지 할 때는 절대 사선을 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자기가 뭐냐면 수정한 줄 알고 뭐냐면 전부 다 그러니까 오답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절대 뭐냐면 이렇게 끄면 안 된다는 거 꼭 주지해야 돼요. 여기에 뭐냐면 킬로그램, 요건 단위를 깨끗이 놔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했고 여기다 곱하기 요 그대로 쓴다 그랬죠? 273분의 273 플러스 21도, 여기에 뭐냐면 760분의 760을 쓰고 여기에 곱하기 2000 세제곱미터분의 요거 뭐냐면 1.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최종적으로 곱하기 이 뒤쪽입니다. 뒤쪽에 곱하기 100. 이렇게 해서 니콜 해서 뭐냐면 얼마 나오고 요거는 뭐냐면 퍼센트. 이렇게 해주면 식, 과정, 답, 단위. 요게 뭐냐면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로 이제 답안지를 작성하는 것을 자꾸 이제 뭐냐면 터득을 하셔야 돼요. 이 숙련을 자꾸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는 왜 그러냐면 6번부터는 밀리그램 per 세제곱미터 ppm 저렇게 환산하는 거니까 다음 시간에는 그 밀리그램 per 세제곱미터를 ppm으로 저렇게 이제 단위 환산해서 바꾸는 그런 문제 유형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